승현아, 쫄지 마. 아, 잘하고 있어. 아, 못 넣을 수도 있어. 그냥 쫄지 마. 그럼 더 못 넣어.
너무 아깝다, 그지?
어, 저 절대 쫄지 마.
나이스 패스!
야, 집중해야 돼. 이번 라운드.
저기 또 뛸 수 있어? 어, 다행이다.
집중하고 이번 라운드에 집중해야 돼.
한, 한 게임 자체 다 먹는 거야. 그냥 간단하게 먹고.
방금 되게 재밌었다.
어,
어.
정신이 없어.
아니, 잘 잡고. 야, 집중해야 돼. 집중.
앞에서.
끝까지, 끝까지.
정우디, 정우디 사이드. 공장 화이팅.
나이스!
야, 집중하고.
살짝 맞아가지고.
자, 화이팅하고 있다.
좋다. 아, 좋았는데 까비.
아야, nice try, nice try.
다시 뒤로 줘. 뒤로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못 뛰어내. 앞에 라인 붙여줘.
Nice.
나이스.
고마워.
감독 오셨습니까?
어, 안녕하세요. 멋있는데? 바막에 바막. 바막에 바막.
야, 템 잘못 꼈다. 방막 두 개 꼈다.
와. 힘들어?
벌써 나와 무슨. 아까부터 계속 뛰었어. 되게 힘들진 않은데? 야, 그래도 바꿔봐도 돼야지. 어, 얘 그래도 뛸만하다. 이제 안 아프네. 오, 나이스다. 아, 또 힘들어.
아, 힘들다. 오, 나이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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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발목, 발목 꺾일 뻔했어, 쟤.
이제 발목 나갈 뻔했어.
팔랑팔랑 뛰니까 발목이 돌아가지.
싹 인정 다리.
근데 안 꺾인 거 보면 나는 유연한 제기였으면 와크삭 <laughs> 진짜 와크삭 소리 나면서
와, 잘 때렸다. 와, 잘 때렸다, 잘 때렸다.
잘 들었다.
와, 진짜 잘 때렸다. 와, 잘 때렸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도. 잡고.
팀을 위기에서 구하는 기아.
어, 나이스. 야, 뒤에 있다, 조심해라. 오! 까비 알론소. 으아!
진짜 뭔가 이제 마우스.
올라 올라 올라.
블랙 맘바.
새가 날아든다. 온갖 잡새가 날아든다. 오! 오!
공격 셋 수비 공격 넷 수비 둘.
야, 빨리! 어, 잘, 아, 아, 조금만 빨리 주지.
헐. 헐.
새가
오, 좋다. 온갖 짭새가 날아든.
짭새야?
잡새 잡새.
짭이었으면 존나 웃겼는데.
오, 잘 때리는데.
잡은 일본을 제이에이피로 족밥으로 부르는 짭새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잡새라는 건가요?
오! 오!
예의가 바르구만, 저 친구. 캐나다인 친구.
캐나다이잖아.
씨에이치오아이.
조이.
아이만 소문자는 존나.
진짜 나 공부.
아,
공부 강간당, 공부 강간당하는 거 강간하는 거.
재밌을지도?
강간적.
재밌을지도?
식스가 벌써 났어.
유진이 아까 발목 돌아가.
야, 힘들면 나와. 어차피 애들 많아.
김장현! 집중해!
장현이에게 한없이 가혹한 남자.
나도
세연이 봐, 세연이.
김장현 아까 너 왼발로 슛 때리는 거 봤어? 쟤 원, 원에서 또 슛 때렸어 왼발로.
아크스타클. 로스트 아크라고 할 수 있어.
됐다! 나이스 패스다. 오, 잘 좋았다.
올 시즌에 그 네이마르
오, 나이스. 아, 저 아저씨가 잘하네.
딱, 딱 보자마자 진짜 현우 터져가지고 너 영어 되게 잘해 진짜.
아 진짜.
<laughs> 영어 잘해가지고.
세중에는 봉황새에
저 산으로 가면 쓱쓱 쓱쓱.
쑥꾹
저 산으로 가면 쓱쓱 쓱쓱.
쑥
아하 아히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아
요 홀리 메리 메리 홀리
에헤
Holy moly, drop the beat.
홀리 메리.
Drop the beat.
하나 둘 셋.
Holy moly, 화이팅! 어, 너네 오늘 카멘 가냐?
아, 날듯 날듯 그 날듯.
재밌겠다.
같이 가자고.
근데 나 일오오면 빨리 찍는 거 아니냐?
아니, 나 같으면 일육공공 찍었어.
나 느려? 어떻게 찍지? 원정 레벨 육십에 일육공이야. <laughs>
근데 그 아저씨들이 그래. 원정대 레벨 막 오육십인 아저씨들 있거든? 내 레벨 일육이일 그래. 와!
스스로 뺐고 슈팅까지 마무리 좋았습니다.
지렸다.
제기 나이스! 제기 세레모니!
See you 한번 해줘.
아, 끝났어? 끝났어?
박선인 나가는 건 줄 알고 존나 설렜쥬?
야, 뭐야, 박사님 터치하고 손 터치하고 나가.